위험하다. 태양 가까이 다가가면 내가 훔친 날개의 밀랍은 녹아버린다. 진실을 파헤칠수록 태양에 가까워지고 결국 난 추락한다. 돌아갈 수 없다. 야, 가세라! 절대로.
사람들 참 이상해. 하지 말라고 하면 꼭 해. 돌아보지 말라고 하면 꼭 돌아봐.
신이 죽었다고 외치는 사람은 신이 살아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사람이니까요.
넌 이제 죽은 사람이야. 전부 다 잊고 유령처럼 살아. 다신 나타나지 마.
야, 들어봐. 내가 소설을 썼어.
저 인간은 악마예요. 제가 괴물이 됐나 봐요.
천둥 번개가 치는 날 이 블랙홀 같은 시간에 이 구멍이 생겨서 주인공이 시간의 문을 확 넘어서 미래로 온 거야. 아니. 근데 얘가 이 엄청난 이 초능력자야. 사람들의 고통의 소리를 듣고 보고 순간이동도 막 하고 그러는 거지.
쓰지 마.
이 말이 안 되지?
그래, 그거야. 연쇄살인을 넣는 거야.
말이 돼요, 그게?
아니, 그러니까 제 말은.
팩트를 말씀하세요.
팩트가 어디 있습니까? 다 자기가 그 믿고 싶은 게 뭐 팩트지.
대박 예감이 팍 온다.
문학 동아리 친구로서 우정 어린 마음으로 충고하는데 포기도 용기다. 작가는 타고나는 거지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 너도 잘 알잖아. 여전히 택배는 하고.
몸을 움직이니까 뭐 운동도 되고 오히려 글도 더 잘 써져.
재능 있는 거 알아. 아는데 당선수는.
읽어보고 얘기해. 당선 수준인지 아닌지.
인간의 욕망과 선악의 경계를 깊이 있게 통찰했다는 평단의 호평이 이어지고 있어요. 독자들 사이에선 신죽 신드롬 현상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육동주 씨, 아주 위험한 일을 저질렀어.
아니, 누구세요?
세상에 나오면 안 되는 소설이었거든.
교통사고로 사망 선고가 내려진 뒤에 그리고 2달 만에 다시 멀쩡하게 깨어났다는 건가?
내가 훔쳤어. 그걸 내가 훔쳤어. 그래, 주사위는 던져졌다. 뒤돌아보지 말자.
선생님.
기억이 돌아온 거야?
형이 갖고 있어요? 가방 안을 봤어요?
어떤 말로도 정당화될 수 없다는 거 알아?
쫓기고 있었어요. 그래서 형네 집으로 가려고요. 형이 가해자니까 책임져요.
생각이 많다 지금. 적은 가까이 두란 옛말을 따를지 말지. 도대체 뭘 어떻게 한 거야? 너 정체가 뭐야?
나도 알고 싶어요. 내가 누군지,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너 스스로 조절하지 못하면 어떤 일이 생길지 몰라.
죽어!
너 말이야, 정말 죽이려고 했어?
말했잖아요. 죽이려고 했다고.
설마 이 자식 또 사람을 죽이면은 그 새끼가 사탄이네. 지옥은 텅 비어있고 악마들은 다 여기 있다.
아주 훌륭한 주의 심경돈을 두셨어.
너 이러는 거 알면 진짜로 죽일걸?
여기선 내가 법이야. 아니 사람을 왜 그렇게 많이 죽였어요?
뭘 숨기고 계신 거예요? 도대체 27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고요?
기억이 조금씩 돌아오는 것 같아요.
무슨 기억인데?
나한테 감추는 거 있죠?
두 사람 연결고리는?
이 책이 두 사람의 연결고리.
수사는 상상으로 하는 게 아니야.
두 사건의 범인이 동일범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박 형사가 한 얘기 전부 다 소설에 있는 얘기입니다.
27년 전 묻혔던 진실을 알려주려는 거라고요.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조사를 해보는 게 우리가 할 일이잖아요. 이 소설 속 이야기 전부 육동주 씨 창작인가요? 육동주 씨가 쓴 거 맞아요?
너 솔직히 말해봐. 신이 죽었다. 네가 쓴 거 맞아?
네가 소설에다 썼잖아!
자신이 선택한 일에 대한 대가는 결국 자신이 치르는 법이니까. 너도 나도.